이런 애매한 사이에서 고백한다? 와, 이거 진짜 돼요. 이때 직진해야 된다 생각하셨다면? 와, 이거 진짜 사고 납니다. 안녕하세요. 연애의 자격 가람쌤이에요. 헤어지고 나서 상대랑 관계가 애매할 때가 있잖아요. 친구도 아니고 그렇다고 연인도 아니고 진짜 답답하죠. 상대가 잘해주긴 하는데 사귀는 것도 싫다 그러고 도대체 왜 그럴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오늘 딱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먼저 애매한 사람의 심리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거예요. 사귈 필요가 사실 없으니까. 내가 굳이 사귀고자 하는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리고 깊은 관계가 되지 않아도 되니까. 심심할 때 같이 놀 수 있고 연락도 할 수 있는데 사귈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사이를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상대방에게 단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되고 싶죠. 그래서 지금부터 드리는 세 가지 방법으로 상대방 입장에서 절대 놓치기 싫은 사람이 돼보자고요. 그 방법으로 첫 번째, 서운해하지 말기. 상대방이랑 애매한 관계라고 해서 서운해하지 마세요. 이러다가 진짜 재회 다 망쳐요. 우리는 당연히 재회를 빨리 하고 싶죠. 상대방의 마음이 뭔지도 답답하고요. 그런데 그 조급함 때문에 상대방한테 서운함을 표현하는 순간 재회는 그대로 멀어집니다. 진짜 실제 경험이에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상대방한테 이런 말 하신 건 아니죠? 헷갈리게 하지 마. 지금 나 갖고 노는 거야? 설마 내가 보험이야? 어장관리하는 거야 지금? 이런 말들. 상대가 나를 가지고 싶게 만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이렇게 쪼아버리면 완전 역효과 나버리는 거죠. 사실 상대방이랑 이런 관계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 재회 가능성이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 가능성을 버리지 말라는 거죠. 아깝잖아요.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상대방이 나를 놓치고 싶지 않게 만드느냐? 이때 두 번째 방법, 상대방을 예측하기. 상대가 지금 나와의 연애를 결정하지 못하는 이유 뭘까요? 그건 나랑 사귀었을 때 이득보다 손실이 훨씬 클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해야 할 건 상대가 나랑 사귀었을 때 예상하는 그 손실을 없애는 것부터 시작해야죠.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상대방에 대한 분석이에요. 어떤 소구점을 가지고 있는지, 상대는 어떤 연애관을 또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가족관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서로 대화를 할 때마다 이런 것들 딱딱 들어맞는데 이런 사람이랑 그냥 가볍게 놀고만 싶겠어요? 이 사람과 평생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죠. 와, 이건 운명이구나 하면서요. 왜 사람은 누구나 자기 인생에 딱 들어맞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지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준비 얼마나 되셨을까요? 상대방이 무엇을 싫어했고 무엇을 원하는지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자세히 보내주세요. 저희가 찬찬히 보고 같이 의논해 드릴게요. 상담 들어오시면 저희가 분석을 위해서 과제를 드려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사귄 기간이 짧은 것에 비해서 잔뜩 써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반대로 어떤 분들은 몇 년을 사귀었는데도 하나도 못 적는 분도 계세요. 진짜 신기하죠? 그러면서 좀 많이 괴로워하시더라고요. 근데 괴로워하셔야 돼요. 상대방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고 사귄 거잖아요. 지금부턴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오늘 이렇게 상대랑 애매한 사이가 되어버린 이유와 잡는 법 핵심만 딱 다뤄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이랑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